너무 기르니까 한 번씩 잘라줄게. 일단 양념을 끓일 거야. 이게 물. 물도 수저. 여기는 맛술, 진간장 한 수저. 그다음에 이제 고추장. 고추장이 두 수저. 간을 다 고추장으로 하면 너무 텁텁해서 진간장 한 수저 넣어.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바글바글 끓었으면 불을 꺼. 끄고서 진미채를 넣고 빠르게 뒤적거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서요. 물엿을 지금 물엿을 넣어.
윤기 나게.
윤기 나게. 지금 불을 약하게, 불을 세게는 넣지 말고 약하게, 약하게 넣고서 이제 뒤적뒤적 이렇게. 한번 슬슬 볶는 거지, 물엿 넣고서. 마지막으로 꿀을 한 수저 넣고서 불을 끄고서 끓였으니까 다시 한번 윤도 내, 윤기도 내주고 맛도 살리고. 예.
다 됐어 이제. 이렇게 해서 통깨만 뿌리면 되거든.